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제가 사각턱 보톡스 후기를 좀 들려드리려고 카메라를 켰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맞아본 지는 꽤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나름 주기적으로 1년에 한 번씩 맞는 것 같고, 원래 턱이 좀 있었어요. 그래서 사실은 지금도 이 얼굴형에 대한 컴플렉스가 늘 있고, 막 수술도 늘 생각은 하는데 그게 되게 큰 일이니까 많은 것들을 또 투자도 하고 감수해야 될 것들도 너무 많고, 그래서 아직까지는 좀 비수술적인 방법들로 좀 얼굴형을 나름대로 가꿔 나가고 있는데, 이제 그 중에서 제일 그래도 가성비가 있으면서 또 제일 어쨌든 주사라는 거 거부감이 또 적고 되게 단순하게 효과를 또 되게 크게 볼 수 있는 게 아무래도 턱 보톡스다 보니까 저도 그거를 주기적으로 맞고 나름대로 효과도 당연히 보고 있고, 근데 어떤 부작용을 제가 겪었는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. 제 이 보톡스의 역사를. <laughs> 그래서 제가 20대 초반에 이제 처음 받게 된 거는 막 찾아봤어요. 근데 그 강남 쪽에 어떤 연예인 분이랑 같이 사진을 찍은 원장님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여기가 되게 잘하는 것 같다. 그래서 그때 정말 처음, 제 인생 처음으로 이제 그거랑 이제 윤곽주사를 같이 맞으러 갔죠. 근데 그 선생님이 다른 의사 선생님이 아니셨, 선생님이실 수도 있었는데 그때는 또 그 직접 그 사진에 찍혀있던 <laughs> 그 연예인 옆에 찍혀있던 그 선생님이셨어요. 그래서 다행히 되게 잘 받아서 진짜 윤곽주사도 나름대로 지금 생각해보면 잘 맞았던 것 같고, 제가 3회를 끊었었는데 1회만 맞았거든요. 근데도 효과가 있었어서 그 이후로 제가 못 갔어요. <laughs> 막 일이랑 또 집이랑 또 거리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그래도 나름 만족했던? 그래서 사각턱도 그때 맞고 뭐 한 달 정도 지나 보니까 더 갸름해지고, 근데 이제 그렇게 맞고 다니면서 또 어느 곳을 갔더니 되게 조금 놔주시더라고요. 그 효과가 또 되게 적고, 그리고 또 어느덧 또 알아보다 보니까 아, 이게 정량을 안 넣어주는 곳이 있다. 그래서 여러 명한테 돌려 쓰는 곳이 있다. 그래서 그걸 알고 나서 아, 내가 혹시 그때 갔던 곳이 그런 곳이었나? 그래서 정량을 확인해주는 곳을 가자. 그래서 또 알아봐서 갔죠. 근데 거기는 또 정량을 제대로 야무지게 넣어주시는데 이제 문제가 또 뭐였냐면은 <laughs> 이제 볼꺼짐이 생기는 거죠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광대가 좀 있는 편인데 턱 이 볼륨이 줄어드니까 지금도 좀 그런데 여기 이 라인 보시면 선이 이렇게 갈려요. 여기가 약간 그 볼이 좀 패여 보이는 느낌? 그러니까 지금은 제가 요즘에는 이제 저도 왜 이런지를 알아서 말씀드리고 시술 전에 꼭 저는 턱끝만 맞춰달라 이렇게 꼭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. 그래서 그 이후로는 확실히 덜해졌고, 근데 그냥 정말 맞아버리면 저처럼 광대가 좀 있으신 분들은 진짜 약간 해골처럼 될 수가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그 부분을 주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이제 제가 최근에 겪은 부작용은 뭐냐면, 제가 공장형 제가 다니던 곳에서 제가 회원권을 끊어서 다녔었거든요. 그래서 거기 돈이 남고 이 보톡스도 맞을 때가 됐고, 그래서 맞으러 가서 이제 만났는데, 그곳은 의사 선생님들이 좀 가끔 뉴페이스 선생님들을 많이 뵙는 것 같아요, 늘. 워낙 많으시고 또 워낙 돌아가시면서 시술을 하시는 그런 형태니까 아무래도. 그래서 그날도 그냥 그래도 의사 선생님이고 하니까 그래도 그냥 괜찮겠지 하고 가서 앉아 있었는데 또 여자분이 들어오시더라고요. 그래서 말씀을 드렸죠. 그래서 아, 저는 이제 좀 많이 꺼져서 끝만 맞고 싶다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끝만 맞으면 보통 선생님들이 이 귀 바로 아래에다가 놔주시거든요. 깨물었을 때도 여기가 이렇게 근육이 올라오는데, 그래야 여기를 맞춰놔야 여기 볼륨이 딱 주는데, 그 의사 선생님은 아, 네 그러세요 이러더니 아, 이 앙 할게요 그러더니 정말 저는 만져본 것 같지도 않았거든요. <laughs> 정말 대충 그냥 아, 네 그러세요? 이 앙 만져보세요 하고 어디에 놨냐면 여기가 아니고 제 그냥 턱 있죠. 턱에서 여기 위에를 놓으셨더라고요. 그래서 어? 제가 안 받아봤던 곳을 이제 놔주셨는데 그냥 그러려니 했죠 뭐. 그랬는데 이제 나왔는데, 맞고 나왔는데 좀 여기 목이 좀 아픈 거예요. 여기까지 뭔가 느낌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왜 이러지? 하고 찾아봤어요. 그랬더니 이제 보통 사각근이나 이런 근육들 중에서 목까지 연결되는 또 근육들도 있고, 그래서 근육이 많이 뭉쳐있으면 여기까지 풀리면서 느낌이 올 수 있다. 그래서 아, 그러면 나도 많이 뭉쳐있었나 보다. 별거 아니겠지 하고 그냥 넘겼죠. 그리고 한 며칠이 지나고 자고 일어났는데 이제 아침에 하품이 막 나오잖아요. 자고 일어나면. 근데 하품을 딱 하는데 갑자기 뼈에서 딱 소리가 나면서 여기가 아픈 거예요. 턱이. 그래서 사실 지금도 다행히 이제 보톡스는 이제 좀 있으면 돌아오긴 하니까 지금 한 달 정도 된 것 같은데, 아 하면은 제가 느껴지거든요. 여기까지 벌리면은 이제 딱 소리가 나겠다. 턱관절이 지금 <laughs> 여기 있어야 하는 근육을 지금 죽여놓으신 것 같아가지고, 그래서 사실은 약간은 아쉬운 부분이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, 이 부분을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, 가서 전화를 해서 말을 해야 되나, <laughs> 지금 사실 어떻게 할지를 모르겠어요. 그래서 혹시 이런 경험이 있으시면은 조금 들려주시고, 그래서 정말 아무리 가볍고 자주 한 시술이라도 이런 경우가 또 생길 수도 있구나 그런 생각도 들고, 일단 제일 좋은 건 지금 진짜 6개월 그 정도 지나서 원래대로 돌아오면서 관절도 좀 회복이 되면 다행인 것 같고요. 그렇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여러분도 잘 이런 변수들 고려하셔가지고 예쁘게 잘 받으셨으면 좋겠고, 그거 외에는 그래도 앞으로 저는 턱이 좀 있는 스타일이어서 계속 시술을 하게 될 것 같아요. 보톡스는 만족을 하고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또 다음에도 제가 좀 많은 분들이 많이 하시고 그런데 좀 겪었던 부작용이나 <laughs> 좋은 것들 한번 공유 드려볼게요. 안녕.